이쪽 뒤쪽에서 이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정면으로 고스란히 뻗어내고, 봐봐, 수근 쓸 때 제대로 체중이 실린다는 원리는 이런 거야. 자, 여기서 앞을 딱 넣었잖아. 넣었을 때 이 다리 띄워보세요. 이렇게. 이 다리의 힘을 고스란히 여기다 얹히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뭐만 하면 돼? 손만 뻗어줘. 하나, 둘. 내가 봐봐. 다리를 계속 하나씩 띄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손은 뻗어주고. 손은 뻗어주고. 자, 여기서 손, 자, 이쪽 어깨 승모근까지 내려오잖아요. 이때 손을 교체. 근데 요 부위는 좁다 보니까 전체적인 수근을 쓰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여기는 그래서 약간 면을 이렇게 놓으시고 반수근 쓴다고 보시면 돼요. 반수근. 요쪽에 반틈. 이해되셨어요? 응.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그대로 앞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그대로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자, 요렇게 하셔도 되고, 자, 요거 어려우면, 힘 받치기가 어려우면 요렇게 하셔도 되고. 하나, 이 다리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거꾸로. 그래서 이렇게 뻗는 거예요. 이러면 허리도 안 아파요. 근데 이렇게 할 때, 난 허리 아파요. 이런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힘을 쓸 수 모르니까 막 여기서 엉뚱하게 하고 있어서 그래요. 자, 힘을 이렇게 일치만 시켜주면 하나도 안 아파, 사실은. 이렇게. 그리고 팔은 뻗어주면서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툭 빼고. 느낌?
네.
툭, 툭, 툭. 자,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니면 이행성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잖아. 하나는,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척부로 좀 세게 받는 분들은 척부로 놓고 척부로 푸는 거예요. 자, 척부인데 여기서 척부의 방식이, 자 봐봐. 선생님들이 할 때 여기서 이 상태에서 눌러서 그냥 이렇게 밀어낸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고 원래 방향은 그대로 갖고 들어가야 돼. 항상 내가 그랬잖아. 띠를 갖고 들어가야 된다고. 그때가 가장 시원하다고. 그러면 척부로 쓸 때 봐. 내가 그 근육상, 내가 원하는 근육을 여기 척부와 맞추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자리를 잡아봐. 여기서 아, 이 근육, 아, 요 근육, 템포를 먼저 찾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템포 찾으신 후, 그 다음 그대로 체중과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둘. 이때도, 자, 항상 다리 중심은 뒤에 있어요. 이 앞에는 이렇게 떠야 되는 거예요. 앞다리 쪽에 힘이 있다? 그러면 앞에 힘이 있는 만큼 선생님들이 몸이 앞으로 간 거예요. 틀려잖아. 위치가 틀려져. 다리가 뒤에 있어요. 중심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고드랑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여기서 마찬가지 손 바꿔서 이렇게. 자, 손 바꿔서 이렇게. 그 다음 고스란히 여기 하나, 하나, 퍼줘 이렇게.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이 단계에서는 어떤 큰 덩어리의 승모근상에 긴장되어 있는 거를 그냥 넓게 넓게 푼다는 의미로 하시면 돼요. 뭔가 뾰족한 느낌으로 하실 필요 없어. 왜? 나중에 우리 여기서 모지 쓸 거거든요. 모지 쓰면서 더 정교하게 풀어낼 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여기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리는 한 번, 두 번, 세 번, 어찌됐건 계속 다른 테크닉으로 겹쳐요. 겹치기 때문에 초반부터 막 승부 보려고 할 필요 없어. 처음에 relaxing하게 가다가 다음에 좀 더 정교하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거든. 이해되셨죠? 자, 지금 세 개 보여줬나요?
두 개.
세 개. 1행선. 자, 여기 2행선은 수근 쓰는 거, 그 다음 척구 쓰는 거. 이렇게. 다음, 여기 견갑 위에는요, 항상 선생님들도 이건 잘 아는데, 여기 왜 띠처럼 하나 탁탁 튀기는 거 있잖아. 여기 피로한 근육이라는 걸 알잖아. 그치요? 피로한 사람들이 여기에 그렇게 근육이 튕기고, 이게 심한 사람은 견갑이 있는데 견갑 위로 뭔가 덮듯이 있잖아요. 맞죠? 맞죠?
네.
요러한 근육을 풀어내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목 어깨로 인한 거긴 하지만, 자, 얘를 피로 근육은 풀어줘야 되잖아, 시원하게. 자, 시원하게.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야. 아프게가 아닌 시원하게. 그러면 최대 시원하게 릴렉스하게 풀어줘야 되는데, 여기는 대체적으로, 압이 센 데에 들어갈까요? 약한 데에 들어갈까요? 릴렉스하게 풀어줘야